자, 두 가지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작성이 되면 일단 문서 양의 차이가 생기죠. 환각 효과가 들어간 내용도 있고요. 최신화되지 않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애플 인텔리전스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었는데요. 여기를 보면 여긴 애플 인텔리전스 관련된 내용도 있지가 않죠. 자, 이거 무료로 일 년간 사용하는 방법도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매드입니다. 제가 평소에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면 친구들이 이제 하는 일 때문에 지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해요. 그 챗GPT 쓰면 금방 끝날 수 있는데 왜 그걸 안 써? 근데 또 그러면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내가 그거 써봤는데 뭐 그지같이 나오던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서 아, 이게 제대로 쓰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 딱 이 영상만 집중해서 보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매일 만들 수 있는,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저는 여러분보다 그리고 저보다 챗지피티가 글을 잘 쓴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닌데? 내가 할 땐 막 똥멍충이 같이 나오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단 두 가지를 지키지 못해서입니다. 지켜야 되는 두 가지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환각 현상과 최신화 자료가 없다는 거예요. 가끔 챗지피티가 실제로 없는 내용을 이렇게 만들어낼 때가 있잖아요. 이런 것을 환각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컨텐츠에서 신뢰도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내용을 썼네, 이 똥멍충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글을 쓸 때 제대로 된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런 챗GPT 같은 것들은 일정 기간이 지난 자료들만 가지고 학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구식이 되는 거고, 대신 계속 자료를 모아서 최신화를 시켜줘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내가 정보 그거 다 모아줘야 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그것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조금만 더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추론 능력의 한계입니다. 챗지피티는 추론 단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헤매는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프롬프트를 아주 자세히 작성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최신화된 정보가 없고 구체적인 프롬프트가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채워준다면 아주 똑똑하게 글을 작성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하면 최신 정보를 넣어줄 수 있는지, 그리고 구체적인 프롬프트를 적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에이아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퍼플렉시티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챗지피티 포 옴니입니다.
아, 먼저 이 퍼플렉시티라는 건 어떤 거냐면요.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젠슨 황이 매일 사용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유명해졌는데요. 정확한 정보를 가르쳐주기 때문에 매일 사용한다고 이야기했었고요. 그 다음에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도 투자한 회사입니다. 먼저 퍼플렉시티에 저희가 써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좋은 프롬프트 작성법 알려줘 라고 써야 됩니다. 일단 좋은 프롬프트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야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모드를 눌러주신 다음에 학문 모드로 바꿔주세요. 이 학문 모드는 논문에서 나온 정확한 내용만 보여주기 때문에 이걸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프로, 프로라는 거를 이렇게 끄고 키고 할 수 있습니다. 켜주시면 되는데 이게 유료 사용자가 아니면 하루에 다섯 번 검색을 할 수 있고요. 유료 사용자의 경우에 삼백 회, 최대 육백 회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거 무료로 일 년간 사용하는 방법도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면 이렇게 출처가 나오죠. 어떤 걸 보고서 정확하게 참고해서 글을 썼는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확한 내용이 나온다고 할 수 있고요. 보면 명확성과 구체성이 있어야 되고, 구조와 형식이 있어야 되고, 맥락을 제공해야 되고, 제한, 제한사항 설정해야 되고, 추가 고려사항, 검토 및 수정, 이렇게 내용이 나왔습니다. 오늘 주제는 아이폰 십육이 이번에 나왔기 때문에 아이폰 십육에 관한 글을 적어달라고 할 텐데요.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다 생각하면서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긁어와서, 이걸 긁어와서 챗지피티에 붙여넣는 겁니다. 근데 여기다가 앞에다 써주는 거죠. 아이폰 십육에 관한 글을 작성하고 싶어서 프롬프트가 필요해. 그러니 아래 내용을 용, 용을 참고해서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라고 하고 밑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폰 십육에 대한 프롬프트가 어느 정도 작성이 됩니다. 뭐 주제는 이거고 목적은 이거고, 그래서 서론, 본론, 결론, 맥락은 이렇게 만들어라. 십오와 비교해서 십육이 어떤 점이 개선되었는지, 그리고 글자 수, 얘가 알아서 이렇게 다 작성을 해줍니다. 여기서 만약에 최대 글자 수가 천오백 자가 필요하면 그거에 대해서 변경만 해주면 됩니다. 우리가 주관식이 정말 어렵지만 객관식은 우리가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객관식으로 문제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챗지피티에 최신화된 자료가 있을까요? 없겠죠. 아이폰 십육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야 될 건 이걸 복사해서 다시 여기다 넣어주는 건데, 여기다가 한 가지 글을 써줍니다.
새로운 thread에다가 해줄게요. 항문 모드가 아니라 웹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십육에 관한 글을 작성할 건데 여기에 들어갈 객관적 사실들을 잘 찾아줘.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폰 십육에 관한 걸 얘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저희에게 가르쳐 줄 거예요. 자, 어떤 출처를 통해서 이렇게 나왔는지 얘기가 나오죠. 자, 디자인의 변화, 성능 업그레이드, 카메라 혁신, 뭐 새로운 기능, 출시일, 사전 예약, 뭐 이런 내용까지 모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저희가 글을 써주면 됩니다. 이것도 다시 새로운 데다가 복사해서 넣을게요. 자, 여기 위에다가 요거를 그냥 복사해서 넣어주면 되고요. 그런 다음 자, 먼저 위에는 챗지피티가 만들어낸 프롬프트죠. 그리고 밑에는 객관적인 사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중간에다가 밑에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위에 글을 작성해줘 라고 쓰면 자세하게 짜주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매일 컨텐츠를 사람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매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내용도 진짜 길게 이렇게 나오게 되죠. 만약에 근데 저희가 이런 걸 찾지 않고 그냥 아이폰 십육 관련 글 작성해줘 라고 하면, 자, 두 가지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작성이 되면, 자, 이렇게 딱 보기만 해도 일단 문서 양의 차이가 생기죠. 그리고 여기는 최대 이십 퍼센트 향상된 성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전작 대비 삼십 퍼센트 향상된 성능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 실제로 어떤 게 맞는지 한번 찾아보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나오는 게 삼십 퍼센트 빨라졌다는 걸, 삼십 퍼센트 빨라졌다는 게 나오죠. 환각 효과가 들어간 내용도 있고요. 최신화되지 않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애플 인텔리전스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었는데요. 여기를 보면 여긴 애플 인텔리전스 관련된 내용도 있지가 않죠. 그냥 복사해서 사용하게 되면 이 글을 블로그에 올렸다면 사람들은 그 블로그에 대한 신뢰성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퍼플렉시티를 한번 활용해서 글을 작성하게 되면 훨씬 더 양질의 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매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사실 현재 퍼플렉시티는 유료로 운행이 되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하게 됐어요. 그 방법은 에스케이통신사에서 고객들에게 일 년간 무료로 제공하는 프로모션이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자사 고객들에게 일 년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월 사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신청하는 방법은 에이닷 앱을 통해서 퍼플렉 이벤트 페이지로 이동해서 회원가입을 하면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퍼플렉시티는 하루에 다섯 번은 프로 검색이 무료인데요. 그래서 저도 이 에스케이티 무료로 프로모션을 하지 않을 때는 그냥 무료로 하루에 다섯 번밖에 검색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난 굳이 많이 필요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유료 버전 쓰시지 마시고 그냥 무료 버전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정보를 모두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이 단순히 정보만 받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내용을 토대로 챗지피티를 활용해 본다든지 자신의 삶에 접목해 보기를 추천합니다. 특히 저는 자동화, 뭐 업무 효율화 이런 주제들로 계속 채널을 운영할 생각인데요. 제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여러분들은 그것으로 삶이 개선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 궁금하거나 개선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저한테 질문을 주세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어느 정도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